뭔가 요즘 좀 무기력해.
음.
라면이 뿌는 건 용서할 수 없어.
음.
집에는 가면 되지.
<laughs>
집에 가고 싶어.
왜 찍고 있어?
귀여워서. 배고파서 짜증났어?
음.
그건 내가 하는 멘트인데. 배고파서 짜증났어?
음.
그건 내가 하는 멘트인데. 배고파서 짜증나는 사람은 나잖아. 서방은 배고파서 짜증 안 나잖아. 왜 짜증나? 뭐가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
음.
음, 배고파?
좀.
좀 고파? 뭐 먹을지 우리 얘기해볼까?
음.
뭐 먹을까?
뭐.
뭐 먹을까 우리 서방? 피자? 그러면 치킨? 과자는 싫고 타코도 싫고 뭐가 있나? 잡채? 잡채? 동그랑땡? 그럼 어떡하노? 김치볶음밥 해 먹을까? 그러면
지금 먹으면 너무 늦잖아.
먹어. 그래도 기분이 안 좋으면 먹어야지.
<laughs> 왜 찍고 있어?
귀여워서. 뭐 먹고 싶어?
음, 몰라. 그냥 대충 잡채 데워서 먹을까?
잡채 먹고 싶어?
음, 근데 이거 왜 화면 거꾸로 나오지 여긴?
모르겠네. 동그랑땡을 조샀어?
응.
볶음밥 할 거야?
응.
먹으면 좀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
몰라.
몰라.
응. 내가 하고 있어서 기분이 좋지 않아.
아, 여보, 해줄게, 그러면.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이제 할게. 가 누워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요거 저거 영상 하고 있잖아.
알았어, 그거 해. 내가 한 맛있게 해줄게. 왜 네가 쉬해?
쉬 마려.
취해.
<laughs>
자, 음, 서방이한 동그랑땡 볶음밥
맛있겠다. <laughs> 진짜 근데 아이디어 천재인 것 같아.
한번 먹어봐.
난 그냥 동그랑땡 구워서 먹을 생각했거든.
응.
이걸 밥이랑 비빌 생각을 하다니.
맛있게 된 것 같아.
그래?
음.
음! 와, 간이 딱이네.
맛있어?
음!
음.
이거 간 진짜 잘 맞았다.
음.
케첩 맛이 너무 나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나면서 반찬이랑 먹기도 너무 좋다.
음. 음.
만족해?
맛있어? 응, 맛있네.
응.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
응.
서방 왜 나 닮아가지?
응.
나 막 짜증내잖아 계속.
응.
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고 먹고는 싶고 근데 먹기는 싫고 뭔지 알지?
응. 응.
<laughs> 우리 서방이 나 닮아가네? 먹고 싶은데 못 먹는다고 짜증내고 둘 다 같이 짜증내는 건가? 그럼 약간 역지사지가 돼서 약간 더 좋은가?
응. <laughs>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맛있네.
음. 오, 잘 먹네 우리 서방.
음. 김치랑 먹으면 딱이네.
음. 몇 시야? 밤 열두 시 아니야?
지금? 열한 시 오십오 분.
집에 가고 싶어. 라면 먹어?
집 가고 싶어? 왜 갑자기 집에 가고 싶어?
그냥, 그냥 어제부터 계속 그 생각 들어.
좀만 더 다녀보다 진짜 가고 싶으면 가자.
응.
갔다가 다시 나오면 되지. 좀 주스르고.
응. 먹어 얼른.
응.
라면이 뿌는 건 용서할 수 없어.
응.
집에는 가면 되지.
<laughs>
아니, 근데 뭔가 좀 지친 것 같아. 좀 뭔가 요즘 좀 무기력해.
음.
처음에 여기 와가지고 학원 가기 전에 일, 이 주 쉴 때는 되게 좋았거든.
음. 음.
아, 아, 쉰다 막 이러면서 역시 이런 것도 있어야지 막 우리 진짜 막 진짜 거의 일주일 동안 막 진짜 아무 때나 일어나고 막 이랬잖아.
음. 음. 음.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누워만 있고.
음.
되게 좋았어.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병이야. 자꾸 원인을 찾는 것도. 생각해보니까 뭔가 학원 수업이 이제 점점 어려워지고 내가 이제 빠르게 반을 올라가니까 수업이 점점 어려워지고 그런데 이제 날, 멕시코 시티에 있을 날짜가 얼마 없으니까 점점 나는 약간 아직 가야 될 때가 많은데 못 갔다라는 그런 약간의 압박 같은 게 생기면서, 이런 압박이 왜 생긴지 모르겠어.
음. 음.
거기를 꼭 가야 되는 것도 아닌데 압박 같은 게 생기면서 그 다음에 동시에 그러니까 가야 될 때도 많아지고 공부도 어려워지고 근데 갑자기 유튜브를 하기 시작했잖아?
음. 음.
그러니까 또 유튜브 영상 저거 정리하느라 저것도 일이 생기고 갑자기 막 이렇게 확 오면서 약간
번아웃이었어?
좀 그런가? 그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야 지금. 좀 뭘, 뭘 해도 다 짜증나고 그냥 나 지금 며칠째 계속 뭐 먹고 싶다는 얘기가 없잖아.
좀 쉬어. 음.
입맛이 없고.
그래. 그러니까 막 지금은 좀 그래도 기분이 괜찮아졌거든? 아까 서방이랑 낮에 나갔다 오고 이래서.
음.
근데 어제는 진짜 우울했어. 어제는 어제는 나를 쓰다듬는 거야? 얘를 쓰다듬는 거야? <laughs> 뭔가 어제는 진짜 우울했어. 그냥 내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이런 거 있잖아.
어.
왜 내가 여기서 내 집 냅두고 내 집 걱정하면서 막 여기 와서
근데 다들 여행 오래 하면 한 번쯤은 그 생각 한다더라.
그래?
음, 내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뭘 하려고?
뭐 때문에?
음,
내가 대체 왜 여기 와가지고 이 고생을 하면서 어, 내 집 냅두고 돈 쓰면서 이 뭐한 짓이야 이게.
좋은 집 놔두고 돈 쓰면서 다들 한 번씩은 다 한대.
그래?
음.
뭐 그렇다고 막 빨빨거리고 다닐 의욕도 없어 이제. 막 약간 그게 그거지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그래도 처음에 너무 넓은 나라들을 두 개나 가가지고 약간 빡세게 그냥 막 돌아가지고 빡셌다기보단 그냥 넓은 나라를 가야 되니까 막 여기저기 막 여기 가고 저기 가고.
그게 빡셌나? 응, 갈 데가 많아가지고 그지?
우리 그 두 나라만 해도 동남아 넘게 돌걸?
다 동남아 훨씬 넘지. 무슨 소리야.
음.
우리 구글 핀 못 봤어? 나 구글 핀 이거 나 그 수업하는 대만 친구 있잖아.
음. 음. 음.
그 친구가 막, 막 이것저것 막 물어봐. 걔 말도 많고 되게 수다스럽다고 했잖아.
음. 음. 아, 거긴 어떠냐, 저긴 어떠냐.
뭐 어디 가봤냐 막 자기한테 막, 막 그냥 말해보래.
음. 음.
그래서 내가 야 너무 많아 말하기 다.
아. 음.
그랬더니 아 말해보래 자기한테. 그래갖고 내가 이 핀을 보여줬어.
음.
내가 갔던 데를 찍은 거다.
음.
이 핀을 보여줬거든.
음.
얘가 막 소름 돋는다는 거야.
음.
이거를 사월 말부터 했다고? 막 이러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어, 나는 그렇게 타이트했다고 생각하지 않은데 막 그랬더니 소름 돋는다고.
음. 아.
거의 대륙 크기로 보면은 중국 대륙보다 더 커.
음.
중국, 몽골 이쪽 다 합친 크기야. 크기가 엄청 커. 이만큼이면.
우리 러시아 횡단 두 번 한 거야.
<laughs> 그 그렇긴 하지. 몰라. 오늘 좀 기분이 좋아졌어. 근데 주말에 서방이랑 싸우고 그다음에 그 다음날 진짜 어제 진짜 기분 최, 최악이었던 것 같아. 진짜 집에 가고 싶고.
오늘은 괜찮았어? 같이 밥 먹고 얘기하고. 음.
근데 서방이 다시 저거 뭐라 그래가지고 <laughs> 난 계속 얘기하고 싶은데 <laughs> 뭘 미안해.
미안해.
장난치는 거잖아. 여보는 이기적인 여보. 다 먹어서 벌써?
아니, 아직 좀
먹어. 나 신경 쓰지 말고 먹어. 고마워 우리 서방.
음.
아무튼 그랬다. 진짜 어제랑 엊그제 서방한테 얘기할 때는 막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서 너무 우울해서 카메라를 켤 수 없었어. 나 울지 않는 사람이거든.
음. <laughs> 울보 여보.
조용히 해.
음.
삐 처리할 거야.
<laughs>
<laughs> 근데 지금 좀 기분이 좋아지긴 했는데 뭔가 움직이... 아, 그래서 서방이 그냥 쿠바로 바로 갈까? 이랬어. 진짜 솔깃했거든. 너무 우울하니까.
그냥 환경을 확 바꿔버리는.
그러니까 어, 그 생각했는데 그 서방이 또 그 말도 했잖아. 돌아다니면 좀 나아질 수도 있어 그랬잖아.
음.
그래서 움직이면 또 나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 또 보고 싶은 게 생기고 거기에 또 신경이 생기고.
뉴런인가요?
어?
아니, 개드립이야. <laughs> 신경이 생긴다 그래서 설명해줘야 돼?
아, 신기한 게.
아, 신기한 게. 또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만약에 이 번아웃이 왔는데 겁나 열심히 다니는 중이야.
음.
그러면 어? 아 그래.
너무 힘들구나. 쉬자.
어, 좀 쉬자 이럴 수도 있지.
아.
근데 맨날 첫날 쳐 쉬다가 번아웃이 오니까 나, 난 뭐지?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근데 그런 경우도 많아. 그냥 막 세계 여행 하다가 쉬려고 막 칸쿤이나 다합이랑 이렇게 갔는데 막상 갔더니 다음 여행지가 두려운 거지 이제 막상 쉬니까.
한 달씩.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더 생겨. 이게 쉬니까.
어. 그래서 돌아온 사람들도 꽤 있어.
아, 그래. 그러니까 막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끊어, 끊어, 가, 끊어, 가, 일단 가자.
응.
어떻게 가지? 막 이렇게 다니다가 갑자기 띵 멈추니까 뭔가 다 막 더 두려워지고 더 귀찮아지고.
음, 원래 사람이 다 그렇지 뭐.
나도 그런 사람이었어?
응.
별 볼 거 없는 사람이었네.
그게 왜 별 볼 거 없는 거야.
<laughs> 몰라, 지금 나 너무 나 자신이 하찮게 느껴져. 한심해 막. 괜찮아지겠지?
응. 게다가 난 오히려 우리가 전세 계약 하려고 십일월 달에 들어가는 게 좀 이렇게 리프레시도 하고.
서방은 나는 그 생각도 들어. 반대로 지금 내가 여기서 이렇게 쉬다가 번아웃이 오니까 집에 들어가서 내가 생각컨대 분명히 나는 딱 들어가자마자 할 일이 많을 거야. 왜냐면 지금까지 공과금 빠진 거 대충만 봤으니까 금액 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 넘어갈 거 계획 다 짜고, 그 다음에 뭐 짐 같은 거 다 정리하고, 이 옌병 떨다 보면 할 게 분명히 많단 말이야.
음.
또 막 유튜브 계속 하고, 그러면 또 할 게 많아서 혼자 계속 피곤해. 그럼 쉬지도 못하고 막상 나갈라니까 약간, 약간 또 번아웃이 오면 어떡해 그때.
내가 많이 도와줄게. 계획 짜고.
괜찮아질까?
응, 내가 도와줄게. 가방 도와줄게.
서방이, 서방이 도와주면 물론 너무 좋겠지만 이게 약간 이 사람 기분이라는 게 뭔지 알지? 기분이 좋으면 나 혼자 다 해도 괜찮거든.
다 괜찮아질 거야.
괜찮아질까?
응.
어, 이제 그거까지 걱정되는 거야. 십일월 한국 들어갔는데 갑자기 다 짜증나.
원래 여보는 그런 거까지 걱정하는 사람이잖아.
아, 원래 나 앞서 걱정.
서방이 예측했을 땐 어때? 지금까지 빅데이터 칠 년치 빅데이터로 날 예측해봐.
어, 괜찮아질 거야.
<laughs> 언제 괜찮아질까요?
<laughs> 한
선생님. 선생님 아주 기똥차게 예언을 해주십시오.
내일 모레.
내일 모레.
<laughs>
<laughs> 왜 내일 모레라고 예측하시는 거죠?
우리에게 큰 축제가 있잖아.
아, 아, 밖에 나가서 놀고 오면 괜찮아진다?
<laughs> 어, 사람들도 만나고, 음, 음, 축제도 보고,
막 얘기하고 그러다 보면 괜찮아질까? 막 또 나 수다 떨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나, 나 진짜 씨부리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런 거 해야 되는 것 같아. 약간 계속 사람 만나서 얘기하는 거 있잖아.
음, 천직이야.
그치?
한번 할려?
그럴까?
음, 시원해.
맥주도 없이 한 모금 하려니까.
음,
으. 어, 무파마.
<laughs> 무파마 맛있지.
김치가 없으니까 좀 아쉽다.
좀 아쉽지.
하, 다 짜증나 지금. 스페인어도 못하고 학원비는 학원비대로 썼지. 집값은 집값대로 썼지.
음, <clears throat> 난 솔직히 그 정도면 여보 엄청 잘하는 것 같은데 한 달 만에 어떻게 그렇게?
아니야, 나랑 수업, 나랑 지금 며칠째 수업하고 있는 독일 애들 엄청 잘해.
걔네는 매번 또 수업 받잖아.
개인 과외를 받는다고 했어.
음,
그래도 내가 걔네보다 더 잘해야지.
그지.
근데 못하잖아. 지금 나, 나, 나 지금 되게 부정적이야.
되게 웃긴 건 실상은 여보가 더 잘할 거야.
왜?
여보가 더 아는 게 많을 거고.
아, 나는 생, 생계가 있으니까.
음, 그건 아닌데 여보가 훨씬 잘할 거야.
<laughs>
그 사람들은 그냥 말이 좀 빨리 늘 뿐이야. 근데 하지만 그게 뭔지 모르잖아.
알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어떻게 모르고 하는데 그렇게 딱딱 맞출 수가 있어?
그냥 외운 거지. 익숙한 거.
나 기분 좋으라고 하는 소리지?
아니?
난 왜 이렇게 머리가 나쁠까?
머리가 나쁜 게 아니야. 공부하는 방식이 다른 거지.
머리도 나쁘고, 돈도 없고, 의욕도 없고, 직업도 없고.
돈은 누구나 없어. 직업은 우리가 버리는 거야.
<laughs> 어쨌든 없잖아. 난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뭐가 있으면 못해.
굉장히 말이 되는데. 이게 긍정왕이시네요.
예. 여보가 부정적일 땐 제가 긍정왕이 돼야죠.
<laughs> 서방, 서방 원래 긍정왕이잖아. 너무 긍정이다 못해. 다 괜찮음. <laughs> 난 다 안 괜찮음.
<laughs>
우린 너무 극단적이야. 근데 기분이 좋아지긴 했어. 서방은 앞으로 이틀 본다는 거지?
응. <laughs>
<laughs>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지.
알았어.
응. 힘내.
번아웃이 언제까지 가는지 한번 보자.
응.
도사님의 예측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응.
그럼 십일월에는 저는 어떤, 어떤 상태일 거라고 보세요? 십일월에 한국 들어갔을 때는.
십일월에요?
저, 저를 아,
아프리카 준비하느라 바쁘겠죠. 공과금 정리하느라 바쁘시고 대출 정리도 하셔야 되고.
아, 그렇지. 제 기분 상태는 어떨까요?
음. 기분 상태 그냥 바쁘실 것 같아요. <laughs> 한국에 가서 이제 먹을 것도 먹고 싶은 것도 많고.
<laughs> 아, 그럴까요?
네.
제가 그렇게 행복하기만 할까요?
네.
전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행복하기만 한 적은 없는데요.
행복하기만 해.
알았어. 그건 좀 명령 같은데.
음.
도사님. <laughs>
<laughs> 그렇다고 생각을 하렴.
도사님.
<laughs>
도사님이 원하시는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원래 사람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그랬어.
난 맨날 열- 잘하고 싶다 하는데 왜 안 돼요?
잘하고 있잖아.
아이, 못한다니까.
잘하고 있어. 그건 자기 기준이지.
졸라 한심해.
졸라 잘하고 있는데 내 기준에서. 안녕. 인사해. 부정여보가 긍정여보가 돼서 만나자.
아휴,
빨리 인사해.
부정적이어서 인사하고 싶지도 않아.
빨리 인사해. 인, 인, 인사하세요.
집에 가, 집에 가고 싶다.
우리 부정여보 인사하세요.
부정!
부정. <laughs>
<laughs>